전통시장에 활기를 불어넣고 창의적인 청년상인 육성을 돕기 위해 정부에서 시행하고 있는 청년상인 창업 지원 사업이 있습니다. 전통시장 내에서 창업을 준비하고 있는 송진영 씨. 과연 그에게 필요한 도움은 무엇일까요?
기존의 청년몰과 다른 어떤 컨셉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네.
청년구단 맞죠?
예, 저희가 이제 푸드코트 형태로 이루어졌지만은 그 컨셉은 저희가 스포츠 펍이에요.
네네. 네네. 아, 네네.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좀 청년스러움과 그 스포츠 펍의 형태를 좀 같이 융합시켜가지고 이렇게 청년몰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럼 저녁에는 펍 형태로 해서 이렇게 판매를 실질적으로 하는 건가요?
네, 저희가 이제 맥주라든지 뭐 수제 막걸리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그거와 어울리는 안주들을 여러 개 판매를 하고.
네. 아.
송진영 씨는 어떻게 이 사업에 지원하게 되었을까요?
처음에 플리마켓에서부터 이제 역량을 쌓아가면서 티 관련된 유통회사에서 근무를 하고 이후에 이제 기회가 되어서 정부에서 지원하는 청년 CEO 모집 사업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성공적인 시장 안착과 전통시장의 세대 교체를 도모하기 위해 마련한 청년상인 창업 지원 사업은 예비 청년상인에게 점포 정비, 창업 교육, 그리고 홍보와 마케팅 등의 창업에 필요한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 있는데요.
이런 점포들이 현재 전통시장에 빈 점포가 있습니다.
네네.
네.
아, 네.
그래서 이런 거를 좀 보시고 내가 어느 정도 예산 범위 내에서 창업이 가능한지를 조금 미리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아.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서는 청년상인 창업 지원 사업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최종 선정자로 정해지면 창업 교육과 점포 체험이 이뤄지는데요.
저희 사업 지원 대상은 전통시장에서 창업을 희망하는 예비 청년 상인인데요. 저희가 정의하는 예비 청년 상인은 만 39세 이하이고요. 그리고 공고일 현재 사업자 등록이 없어야 합니다. 티 관련된 소믈리에 자격증도 있고 그리고 관련 대회에서 우승한 성적이 있을 만큼 그 분야에 있어서는 전문가에 버금가는 친구입니다. 그리고 또 아주 성실하고 또 교육 태도도 좋아서 저희가 좀 우수한 성적으로 최종 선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청년상인 창업 지원 사업은 특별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지만 창업 자금이 부족해서 고민하고 있는 2030 세대 청년들에게 경험의 기회를 마련해주고 있는데요. incubating 과정으로 청년몰에서 체험 점포를 운영하고 있는 송진영 씨. 그는 정부의 지원 사업 덕분에 자신만의 독창적인 사업 아이템을 꾸준히 연구해 제품 개발에 힘쏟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네. 찾으시는 거 있으세요?
이 살구홍차 뭐예요?
아, 이거는 홍차에 살구향이 가향된 걸 가지고 제가 밀크티를 만들어서 우유랑 같이 만든 음료예요.
청년몰 시범 점포를 통해 고객 응대를 배우고 제품 개발을 해나가고 있는데요.
아, 준비하신 음료 나왔습니다.
창업 준비 지원 단계가 끝이 나면 현장을 방문해 입점 시장을 선정하고 점포를 마련하게 됩니다.
네, 드세요. 네.
우리가 가는 시장은 대전 중앙시장이라는 곳인데요.
네네. 아, 네네.
대전역 앞에 있어서 손님도 많고 유동인구도 많고 그리고 한복거리가 유명한 시장이에요.
아, 네.
전통시장 활성화 지원 사업의 일환인 청년상인 창업 지원 사업은 최대 4천만 원 규모로 지원되는데요. 여러 전통시장을 방문해 시장을 분석하고 자신의 사업 아이템과 어울리는 점포를 찾고 있습니다.
약 1,500개 정도 시장이 있는데 그 시장에 빈 점포가 있다면 어디든 상관없어요.
아, 네. 아, 그래요? 아, 그러면 이런 곳도 다 입점을 할 수 있겠네요.
네, 과거에는 저희가 조금 입지가 안 좋은 시장에 청년 상인들로 하여금 이곳을 좀 부흥시켜봐라 이런 취지였다면 지금은 청년 상인이 직접 내가 희망하는 점포를 선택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이런 큰 시장도. 아, 네. 아, 네네. 아, 네네네. 아, 네. 아.
빈 점포를 임차해 창업을 꿈꾸는 청년을 대상으로 청년 일자리 창출과 원도심 활성화라는 일석이조의 청년 상인 창업 지원 사업. 청년 상인들이 하나 둘 둥지를 틀면서 도심에 새 바람이 불기 시작했는데요.
아, 네네네.
전통시장 내에서 청년 창업을 준비하는 송진영 씨는 비슷한 업종의 시장을 분석하고 선배 창업가의 경험담을 듣고 준비 과정을 확인합니다.
아, 그러면 장비 같은 거 예를 들어서 고장이 났을 경우에는 직접 이제 그 수리도 직접 하시고 하시나요?
네.
네.
계속 공부를 합니다. 왜냐하면 고장나는 부분이 정해져 있어요.
아, 네.
오래 하다 보면은.
아, 네. 그렇죠.
예, 그래서 또 뭐 전화로 물어보기도 하고 일단은 모든 기계를 제가 일단 알아야 운영을 하는데 많이 도움이 돼서.
네네. 네. 네네.
전통시장에 뿌리를 내리려는 청년 상인들은 기존 상인들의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쌓은 노하우를 전수받고 자신들만의 개성 넘치는 콘텐츠를 기존 상인들과 공유하며 시장 발전을 이끌고 있는데요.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본인이 원하는 아이템으로 창업을 할 수 있게끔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빈점포 현황 같은 것도 제공해드리고 실제로 인테리어 같은 것도 저희가 컨설팅도 다 진행해드리면서 실제로 창업할 수 있는 그런 환경과 여건을 만들어드리고 있습니다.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의 청년상인 창업 지원 사업의 담당자와 함께 지원 절차와 규모 한도를 상담받은 송진영 씨.
사실 처음에 창업을 준비할 당시만 하더라도 사업 경험도 없고 만만치 않은 창업 비용에 섣불리 뛰어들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창업의 문턱은 높았지만 청년상인 창업 지원 사업을 알게 되고 지원 대상 심사에 선정돼서 체계적인 창업 계획을 세우는 데 큰 도움을 받고 있는데요.
네, 하나는 그냥 홍차를 이제 추출한 후에 시원하게 만든 음료고, 하나는 215 히비스커스 밀크티인데 제가 이제 개발한 음료이고 2년간의 연구와 15시간의 그런 공정을 통해서 만든 그런 허브 밀크티입니다.
송진영 씨는 많은 사람들이 더불어 찾는 성공적인 청년 상인 매장으로 키우기 위해 체계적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전통시장의 활력 회복과 미래 경쟁력 확보를 위해 성장 가능성을 갖춘 예비 청년 상인을 발굴하고 지원하는 청년 상인 창업 지원 사업. 매장을 선정하는 과정부터 임차료, 점포 정비, 인테리어 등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처음이다 보니까 조금 어려움이 많은데 혹시 이곳에서 조금 운영을 잘 하기 위한 그런 노하우 같은 게 있으시면 혹시 네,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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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래도 청년이다 보니까 그 가지고 있는 자본금이 많지가 않으실 거예요.
네. 아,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 자본금에 대해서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를 좀 고민을 해보셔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도 그 자본이 작았기 때문에 일단은 크게 시작하지 않았고요.
아, 네, 좋은 말씀. 네.
자본금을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를 배웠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활용을 해서 공부를 하면서 했었고요.
청년 상인을 꿈꾸는 많은 청년들이 안정적으로 정착하고 자신의 꿈을 펼치도록 컨설팅도 제공됩니다. 청년 상인 창업 지원 사업에 선정된 청년 상인은 창업 컨설팅부터 판매 아이템에 대한 고객 반응을 평가해 창업 성공 가능성을 확인하고 있는데요.
저번에 이야기한 것처럼 이거를 택을 뗐을 때 예를 들어서 이게 그냥 보여졌을 때도 다 마신 이후에도 빈 병으로 있을 때 그러니까 이것도 하나의 장식이 될 수도 있고 뭔가 디스플레이가 될 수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조금 약할 수 있으니까.
청년 상인 창업 지원 사업은 체험 점포 운영 결과 고객 반응이 우수한 청년 상인에게는 정식 입점 기회를 주고 있는데요. 그런 만큼 전문가의 컨설팅을 통해 청년 상인의 판로 확보를 돕고 있습니다.
저게 창업 비용은 일단 최대 비용을 잡은 게 이제 정부 지원 사업으로 그 임차료를 지원을 해줘요.
지금 창업 비용이 얼마죠?
그래서 보증금 3천에 그 임차료를 최대 150만 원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를 몇 개를 팔아야 되는지 다 그 계산이 나와야 돼요. 원가 계산부터 시작해서. 그래서 그 계산에 맞춰서 적어도 목표가 내가 예를 들어서 오늘 하루에 매출을 뭐 10만 원, 뭐 예를 들어 20만 원, 그러면 차를 하루에 몇 잔을 팔아야 된다. 이런 계획들이 서잖아요. 그러니까 목표점을 항상 정확하게 세워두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청년 상인 창업 지원 사업을 통해 청년 상인을 꿈꾸는 송진영 씨. 구체적인 사업을 준비하는 그의 또 다른 목표는 무엇일까요?
지금 하고 있는 incubating 과정을 성실히 수행한 후에 정식 매장을 오픈하게 되면 제가 만든 그런 현대적인 차 음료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정부에서 청년몰 지원 사업을 확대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이제 저와 같이 창업을 준비한 청년들에게는 굉장히 희소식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처럼 이제 여러 가지 정책들을 살펴보시고 도움되는 것들을 찾아서 한번 창업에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통시장의 빈 점포를 활용해 창의적인 콘텐츠를 가진 청년 상인을 발굴하고 전통시장 내 창업을 지원하는 청년 상인 창업 지원 정책. 앞으로 청년 상인 창업 지원 사업을 통해 청년 상인들이 전통시장의 새로운 변화를 이끌어가는 모습을 기대합니다.